안녕하세요. 남태우TV 남태우입니다. 오랜만에 실방을 켰습니다. 아유, 생소하네요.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남태우TV 채널은 여전히 수익정지 채널입니다. 거의 2년째 헤매고 있습니다. 이곳이 어디냐? 대구에 있는 계명대학교 대명 캠퍼스입니다. 아, 추억이 깃든 장소죠. 워낙 뭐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합니다만 제가 10년 정도 여기에 있었고요. 2003년부터 2010년까지 여기에서 강의를 또 했었죠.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는 익숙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워낙 아름다운 곳이고요. 대구에는 캠퍼스가 통상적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대부분. 대구에서 출발해서 있고, 경산이나 이런 외곽이 하나 더 있고, 이렇게 많죠. 근데 계명대학교는 유일하게 대구 안에 두 개가 있습니다. 저희 본가에 있는 달성군 쪽에 성서 캠퍼스가 있고요. 그쪽으로 이제 대부분 옮겨갔죠. 한 30여 년 전에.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한 5만 평 정도 되는 크지 않은 대명 캠퍼스인데, 이제 여러분이 뭐 드라마나 영화 워낙 많이 보셨을 텐데, 거기에 이제 아마 국내에서 가장 촬영 장소로 많이 쓰여진 곳이 이 대명동 계명대 캠퍼스, 성서 캠퍼스도 지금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하버드를 축소해서 만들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국적인 분위기도 좀 내고 아기자기하고, 여기는 이제 한 5만 평 정도 되는, 요 뒤쪽이 정문이고요. 정문 앞에서 제가 반갑습니다. 여기 너무 오래 있었는데, 저 뒤쪽에 건물이 또 있습니다. 저쪽이 이제 예전에 디지털 산업진흥원이라고 그래서 학교에서 임대해서 벤처기업들 이런 쪽에서 많이 썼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제가 한 10년 있었습니다. 돌계단 건물이라고 이제 학교 바깥으로 나간 곳인데, 대구 사람들은 돌계단 건물이라고 하면 잘 아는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예전에 이제 전문대도 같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성세 계명문화대학하고 다 같이 좀 있고요. 저 뒤쪽에 보이는 건물 저게 이제 도서관 건물입니다. 저기에도 이제 자주 가서, 저기도 제가 사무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워낙 반가운 곳인데 너무 오랜만에 와서 생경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뒤쪽은 이제 대구 도심 남산동 쪽이 되겠죠. 저쪽으로 이제 쭉 내려가면 가장 익숙한 곳이죠. 동성로가 나오게 되죠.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야, 이쪽이 조명이 제일 좋군요. 가로등 밑이라 그런지 거의 뭐 드라마 찍는 분위기입니다. 아주 조명이 좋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켜서 제가 오늘 이제 아침에 일이 있어서 계명대학교 성서 캠퍼스에서 일을 좀 보고 오다 보니 여기서 한 6, 7km 될 겁니다. 그쪽이 뭐라 그럴까요? 서쪽이니까 뭐 서울로 치면 양천구까지는 아닙니다만 목동까지 안 되는 정도. 이쪽은 이제 남쪽 방향이니까 대전 한남동 뭐 단국대나 뭐 이 정도, 서울대까지 신림까지 가는 건 아니고요. 그 정도 거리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서 깊은 곳이죠. 여기 미션스쿨이고요. 학교 온 김에 해가 어둑어둑해지네요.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 뒤쪽이 저 건물이 저겁니다. 서양화 동양화 전통적인 미대 건물이고요. 제가 조금 전에 있었던 예쁜 색감이 아주 좋았던 곳, 그쪽은 패션 디자인, 뭐 산업 디자인, 뭐 이런. 제가 이제 가르칠 때 미대 학생들, 음대 학생들 많이 가르쳤죠. 그죠? 음대가 저쪽에 있고, 여기 이제 일부 미대만 남아 있고, 저쪽에 이제 경영대하고 이런 학과들은 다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없고요. 학교 한 바퀴 돌까 싶은데 지금 조명이 워낙 예뻐서 해가 지고 있습니다만 조금 쌀쌀한데 워낙 잘 보입니다. 예쁘죠? 여기는 뭐 그냥 비추면 다 그림입니다. 저도 예쁘게 나옵니까? 어떻습니까? 댓글 좀 볼까요? 안녕하세요. 있네요. 어디세요? 예, 대명동, 대구에 있는 대명동 계명대학교 캠퍼스입니다. 예쁘죠? 지금 아무도 없네요, 사람들이. 뒤쪽 풍광보다는 뒤쪽은 도심인데 저쪽도 뭐 예쁘네요. 예, 뒤로 가면 더 예쁜데 이렇게 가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러기 쉽지 않고 제 마음대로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은 대구 도심입니다. 여기도 제가 많이 걸었던 곳이고, 예전에 여기 나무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예전에 오래됐죠. 예전에 매미가 들이닥쳤을 때 그때 나무가 다 쓰러졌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무슨 이 주라기 공원 찍나? 그랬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쪽 건물도 있고 여기도 많고 마담하게 이제 예쁘게 또 덩쿨도 많고요. 예전 아주 고풍스럽죠. 예, 예쁜 건물들이 굉장히 많은, 전국에서도 아마 가장 아기자기하고 예쁜 캠퍼스 중에 하나가 아닐까 확신합니다. 뒤에 조명이 있어서 자꾸 가려지네요. 예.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 또 사람들이 있어서 가기 그렇네. 예. 저쪽으로 해서 가볼까? 저쪽은 이제 식당이 있던 곳입니다. 식당. 그래서 저는 이제 영남대학교를 나왔습니다만은, 영남대학교는 총학생회 제가 3, 4년, 2년 근무하고 학교를 다니게 했습니다. 4년. 그 위에 바로 감옥 가고 또 뭐 이렇게 많았죠. 한참 뒤에 이제 방송을 하고 영화 뭐 방송 이런 쪽으로 하느라고 서울에서 좀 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98년 이럴 때쯤 대구에 왔죠. 다시 대구에 와서 생활을 또 하고, 근데 그때 좀 지나서 독립영화를 계속하고 2000년부터 인터넷 신문을 99년도에서 딴지일보 나올 때 비슷한 시기에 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2000년쯤에서 이제 독립영화를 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쪽과 인연을 맺고 여기 사무실에서 한 10년, 2003년부터 10년까지 여기서 영상예술의 이해 뭐 이런 영화 관련 교양 과목을 강의를 쭉 했었죠. 그 추억이 생생합니다. 그때 이제 여기 미대학생, 음대학생들하고 여기서 이제 주구장창 술도 마시고 잔치를 벌리던 대부분 잔치의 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왜 말씀드리냐면 8년을 여기서 강의했고 10년을 여기서 거의 살다시피 했고요. 그 대구대학교는 이제 워낭소리나 뭐 이런 똥파리 이런 영화들이 나오면서 독립영화 강좌를 하다가 이제 축제 같은 걸, 영화제 같은 걸 하다가 어느 날 강좌가 만들어지면서 DU 영화지대라고 한 10년에서 15년 가까이 제가 대구대를 출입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정규 강좌라기보다는 10편의 예술영화, 독립영화를 한 학기에 보고 성적을 주고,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제가 영화에 대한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이 이해를 돕는 그런 형태로 한 15년 가까이. 그래서 제일 오래 다닌 학교는 따지고 보면 대구대학교고요. 제일 오래 생활했던 곳은 계명대학교고요. 실제로 나온 학교는 영남대고요. 대학원은 이제 상도동에 있는 중앙대에서 다녔는데, 그거는 3년. 그때는 KTX가 없어가지고 무궁화 타고 왔다 갔다 밤새 술 마시고 기차를 타고 한 4시간 내려와서 바로 이쪽 계명대에 와서 바로 강의를 하고 그랬던 추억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지금 뭐 아직 살아있네 그거 얘기하시는데 멀쩡하지 않습니까? 껍데기 멀쩡합니다. 이쪽이 뒤쪽이 바로 예전에 식당 건물이었는데요. 지금은 또 다들 조금씩 바뀌었네요. 워낙 많이 고쳐지고 워낙 예쁜 곳입니다. 여기가. 와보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고요. 대구에 계신 분들은 더더욱 더 잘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또 워낙 예쁜 건물이 많습니다. 자, 여기가 식당이었던 것 같네요. 이 건물도 예쁘죠. 예쁘죠. 네, 거의 다 조각 같은 예쁜 건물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학교에 주말이라 원래 학생도 이제 빠져나오고 거의 없고 주말에 사람들이 거의 없는 그런 풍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밌는 얘기를 좀 드리자면, 여기서 예전에는 이제 80년대 도심과 가깝기 때문에 집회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시국 집회하고 이러던 곳이고, 제가 감옥 가기 직전에도 아마 여기서 시국 집회를, 연대 집회를 해서 대구에 이제 경북대학생이나 계명대학생, 영남대학생 다 모여서 했고, 여기에 이제 버스킹 이런 게 유명해지기 전이죠. 수십 년 전인데, 그때도 이 노천강당에서 기타 치고 노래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여기 있죠. 노천강당. 이게 한 한 2,000명 정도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깔끔하고 예쁜 노래소리가 들리네요. 저 센터에 누군가 노래를 부르고 기타를 치고 놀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아주 익숙한 풍광이죠. 학교 크진 않습니다만은 되게 예쁩니다. 야, 반갑네요. 21세기에도 저렇게 기타 치고 노래하는 친구들을 노천강당에서 볼 수 있다니 참 반갑습니다. 노래소리가 더 잘 들리네. 혼자 혼자 노래를 하고 있군요. 열심히 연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때요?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실시간 채팅 좀 달아주십시오. 재밌죠? 예. 요 밑에 가면 작은 학교입니다만 또 운동장이 크게 있습니다. 대운동장이. 거기도 저하고 익숙한 장소고요. 또 여기 가면 재밌는 곳이 하나 또 있습니다. 아, 지나왔군요. 저쪽에 아까 보이던 건물이 거기가 클래식에서 조윤성 손예진이 이제 비도 맞고 나오던 그 앞에 뭐 강연, 시국 강연도 하고 뭐 뛰어다니는 그 장소입니다. 워낙 뭐 많이 찍었기 때문에 다 헷갈립니다만은 그 중에 또 기억나는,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유지태기 마늘 동감 있죠, 동감. 동감에서 보면 시간에 대한 기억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돌담 벽을 끌고 가죠. 바로 여기입니다. 예, 바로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죠, 이렇게. 시간을 보여주면서 참. 이 돌담벽이 바로 동감에 나왔던 그 벽입니다. 덕수궁 돌담길보다 더 유명해졌죠, 나중에는. 네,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사람이 왜 이렇게 없느냐 하는데 뭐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 또 두 자릿수는 아닙니다만 많이 계시네요. 제가 실방을 워낙 잘 안 켜다 보니까 오랜만에 켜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쪽 배경 좋죠? 다 예쁩니다. 이게 다 아트고요. 이제 선교사들이 예전에 만든 학교죠. 그걸 이제 지금 재단이 슥싹 했죠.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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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저쪽이 대운동장입니다. 저기를 제가 한 400m 거리는 넘을 겁니다. 거기서 한 번에 5바퀴씩 뛰고, 제 건물 그쪽에 샤워실, 수면실, 뭐 헬스실 이런 게 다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또 운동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아, 요걸 보여드리면 더 좀 아시지 않을까 싶네요. 뒤쪽으로 보이죠. 요겁니다. 요거. 이 조명이 좋은 데서 찍어야 되는데. 어때요? 잘 보이시나요? 예. 추억을 갖는 시간이 되겠죠? 예. 보이십니까? 요겁니다. 요거. 쫙. 예쁘죠?
그것도 참 시간여행이잖아요. 동감이라는 영화 자체가 따지고 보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후문입니다. 후문. 아, 학교를 한 바퀴 다 돌게 된 거죠. 근데 워낙 예쁜 건물 많아서 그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해가 져서 잘 보이진 않네요. 저기 이발소도 있고 이랬는데 그 건물 예쁘죠. 마치 유원지 같지 않습니까? 다 이런 건물들이 있고 아기자기한 그런 곳입니다. 바로 또 바깥으로 나가면 바로 도심입니다. 또. 그래서 그것도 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가로등이 있고 없고에 따라 조명 차이가 크네요. 예. 예, 이렇게 가볼까요? 잘 보이십니까? 예. 몽달 귀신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야, 오랜만에 왔더니 너무 반갑네요. 이런 곳에 예전에 선교사도 아니고 이런 분들이 예전에 살던 집도 있습니다. 아주 작은데 지금 전시관 비슷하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뭐 학교 안에, 이 좁은 학교 안에 예쁜 게 너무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도서관입니다. 이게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죠. 도서관 보이시나요? 이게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도서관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큰 운동장, 대운동장이 좀 줄었습니다. 원래 이보다 훨씬 컸었거든요. 좀 줄어들었네요. 아, 이게 참 역시 21세기에 비극 아닌 비극이네요. 네. 주차장이 됐군요. 아, 이게 좋았는데. 예. 네, 다는 아니고, 저 일부를, 저기가 제가 있었던 건물인데, 앞에가 주차장이 돼버렸네요. 운동장이 한 3분의 1, 4분의 1 정도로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운동장 그래도 여전히 이게 도심 중에서는 굉장히 큰 운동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저 뒤쪽에 산에 뭐 불빛도 보이고, 요 뒤쪽으로 가면 앞산이라는 곳입니다. 대덕산이라고 하죠. 대구 사람들이 특이합니다. 산 이름은 그냥 앞산으로 지었습니다. 자기 앞에 있다고. 예. 그 앞산이 이 앞에 있습니다. 실제로. 뒤쪽으로 보면 조금은 보일 것 같은데 저 방향인 것 같고. 아, 여기 오니까 또 약간 은행나무 침대 느낌이 나네요. 예. 예. 황장군 느낌도 납니다. 황장군. 야, 이 조명이 좋네요. 잘 보이시죠? 예. 댓글이 아직 없네요. 잘 살아있네. 아, 살아는 있습니다. 예. 버링이 좀 심하죠? 예. 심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데이터 요금이나 뭐 통신 요금, 그 다음에 폰 이런 데 돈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게 속도가 못 따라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예. 어떻습니까? 학교 구경을 좀 많이 시켜드렸는데, 아마 여기서 첫사랑 사수 걸기대 그것도 찍었을 겁니다. 이건 도서관 밑인데 이쪽에서 팩차기 이런 거 하고 커피 마시고 사람들이 그랬던 곳입니다. 아, 기타 소리는 계속 들리네요. 가을밤을 수놓는 버스킹이라고 하기에는 기타 소리라기보단 약간 풍악에 가깝네요. 풍악. 아, 좋습니다. 뒤쪽 보세요. 계단 예쁘죠? 쫙 올라갑니다. 예전으로 치면 청라언덕 뭐 이런 것처럼 제가 아래쪽 길로 내려왔습니다. 크진 않지만 무슨 노래일까요? 잘 부르는 것 같은데. 아, 가로등 밑이라 불빛이 잘 안 보입니다. 나무들이 굉장히 크고 울창합니다. 어때요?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 대무가 영화 찍을 때보다 더 스산해 보이네요. 야, 이거 그림 좋지 않습니까? 멋집니다. 멋져. 아, 엄청나게 큰 나무들이 많습니다. 도서관도 너무 조용하네요. 여기가 도서관이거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이 또 너무 조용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정원에 장독대도 있고 많았는데 뭐 각종 태풍들이 오다 보니까 다 날아가고 쑥대밭이 됐습니다. 저쪽을 통해서 제가 있던 돌계단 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그러면 어떨까 싶습니다. 대구 계신 분들은 아마 이 영상 보시면 추억의 명소 생각이 나실 겁니다. 여기 조그만 샛길들이 또 많아요. 이건 조그만 샛길입니다. 샛길. 샛길인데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스달리고, 윤도현의 노래 가을 우체국 앞에서가 생각나네요. 실제로 제 바로 맞은편이 원래 우체국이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갈 때 항상 제가 가을 우체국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했죠.
바로 왼쪽 이 건물이 예전에 우체국이었습니다. 지금은 저쪽에 있습니다. 제 있던 방에 갑자기 우체국이 들이닥쳐가 제가 그 방을 비워주고 반대편 방으로 옮겨갔죠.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거기가 바로 제가 있었던 곳인데 묘하게도 호수가 108호입니다. 108호. 그래서 늘 108번뇌 시달리면서 고생을 했죠. 이 도서관 건물에도 제가 있었고요. 네, 이쪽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주차장을 가로질러 가지고 저쪽에 돌계단 건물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학생들과 저는 추억이 많았습니다. 여기 담 너머도 많이 다니고 바로 다니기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로 이제 미대 학생들, 아까 저쪽 뒤쪽에 후문 쪽에 저쪽에 음대가 있었고요. 그쪽도 이제 다 옮겼고, 거기는 지금 계명아트센터라고 대규모 공연, 뮤지컬 공연 한 15만원짜리 이런 걸 주로 많이 하는 곳입니다. 계명대가 아주 이제 밝아가지고 그런 걸 많이 합니다. 접근성이 굉장히 좋죠. 계명대역 지하철 바로 앞이니까. 그렇고요. 여기는 추억의 명소인데 조명이 좀 어둡습니다. 볼까요? 제가 왜 왔느냐? 설명을 드리자면 바로 이쯤 될 겁니다. 정확히 제 뒤쪽 요 창가쯤이 제가 거의 10년 가까이 있던 곳입니다. 저기서 문 열고 학생들 보면 갔다가 저쪽에 가서 강의도 하고 운동장에서 운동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야, 오늘 학교 나름대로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건물에 올라왔고요. 이 건물이 예전에 선교사들하고 미군들이 짓고 뭐 이래서 특이합니다. 계단도 있습니다만 여기 보십시오. 이런 계단이 있습니다. 웬만한 소형차는 차로 갈 수도 있을 정도로 크고 큰 곳입니다. 약간 공포영화 엑소시스트 뭐 이런 느낌이 나죠. 쭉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는데, 풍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쭉 이렇게 해서 6층까지 있습니다. 쫙 조금 공포스럽죠? 무섭지 않습니까? 아, 버퍼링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군요. 그러면 오늘 와이파이가 잘 되는 데 가서 또 방송하기로 하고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돌계단으로 나가서 마무리를 지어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있던, 야, 맨날 있던 그거, 내가 있던 그 108호 화장실역, 그쪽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쪽으로 가면, 야, 여기입니다. 제가 있던 곳인데, 이쪽에 우측으로 왔는데 지금 응급환자 이송센터로 바뀌어버렸네요. 여기가 제가 했던 문제 권에 휩싸였던 108번네 108호입니다. 아, 건물은 그대로 바로 옆에 화장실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서 항상 제가 놀고 왼쪽. 야, 정말 오랜만에 건물에 와봅니다. 한번 보면서 해야 되겠네요. 네, 버퍼링 때문에 못 보시는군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이제 곧 실방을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 돌계단입니다. 예전에 이제 계명전문대학이 여기 있었죠. 그래서 예전에 우리 김제동 씨가 행사 뛰느라고 한 십몇 년 만에 졸업했어요. 여기서 졸업을 했고, 여기가 꽤 큽니다. 뒤쪽이 이렇게. 그래서 이게 돌계단, 이렇게 대명동 계명대 돌계단 이러면 유명한 곳입니다. 대구백화점 그쪽도 유명하지만 이쪽은 아직 그대로 건재합니다. 그쪽은 조금 바뀌었네요. 자, 따로 또 제 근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방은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